어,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가입했던 사이트들은 이거 보시면 되고요. 음. 어, 그리고 어, 일단은 여기서 이것저것 가입한 사이트에 대해서 설명한 게 많아서 제 소개가 좀 늦었는데, 어, 일단 저는 여러분들이랑 이제 파이썬 일, 이 같이 진행하게 될 어, 김기연이라고 하고요. 음. 어, 학원에서는 뭐 이제 파이썬 말고도 뭐 이것저것 가르치고 있는데, 어, 일단은 뭐 그런 건 중요한 건 아니고, 어, 중요한 건 요겁니다. 어, 질문사항이라고 해서 오픈 카톡이 있는데, 어, 그걸 눌러보면은 어, 이 오픈 카톡으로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요게 이제 보시면 여기에 대화창에 들어오시면 수업명이랑 어, 본인의 이름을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음. 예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 뭐 시간만, 시간이 뭐 십칠 시 리눅스라고 되어 있는데, 어, 시간만 바꾸시면 되겠죠? 어, 십구 시에 어, 파이썬에 듣는 학생분의 이름, 수강생분들의 이름 여기다 적어서 어, 한 줄 쳐서 어, 입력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내용으로 이제 어, 질문하는, 어떤 걸 질문할 건지 그 내용을 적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딱 한 번만 치시면 돼요. 들어왔을 때. 어, 근데 내가 들어왔다가 대화창을 나갔다 하시면은 다시 써 주셔야겠죠. 왜냐면 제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 이제 제일 중요한 건데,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그러니까 질문이라는 게, 어, 당연히 이제 모르면은 물어보는 게 질문인 게 맞죠, 그죠? 그러니까 그리고 또 몰라서 이제 학원에서 배우러 오시는 거기 때문에, 어, 이게 이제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질문이라는 거를 딱 생각해 보면은 머릿속으로 뭔가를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하다가 모르는 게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당연히 누군가한테 질문을 하겠죠, 그죠? 그리고 이 외에 우리가 일상생활 하다가 어, 난 어떤 음식의 레시피가 궁금해 하면은 어떻게 해요? 그냥 검색창 들어가시죠, 그죠? 뭐 네이버나 뭐 혹은 뭐 구글, 그죠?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앞으로 진행을 해야 돼요. 그 말은 뭐냐? 이제 네이버를 자주 쓰셨겠지만은 네이버 검색은 이제 하지 마시고요. 어, 구글에다가 검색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구글링이라는 건데, 구글링은 그냥 여기다 검색하는 게 구글링이에요. 내가 원하는 모든 어떤 거라도 상관없어요. 여기다가 검색을 하시면 되고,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질문을 하는 거부터가 조금 실력 차이가 많이 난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 내가 이제 A라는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다고 생각을 할게요. A라는 개념을 배웠는데 요 안에는 어, 이런 내용들이 이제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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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공부를 하는데 어, 그냥 보는데 잘 모르겠어. 그러면은 이제 질문을 하겠죠, 그쵸? 아, 저 이거 봤는데 잘 모르겠어요 라고, 그쵸? 어, 그러는 게 당연하죠. 모르는 게. 근데 모른다고 바로 저한테 들어와서 물어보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왜 이렇게 하냐면은 우리 수업은 영원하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어, 기간이라는 건 정해져 있고요. 어, 우리 수업이 끝날 때쯤에는 본인 스스로가 어떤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게 구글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라고, 못한다라고 하면은 어, 어디 가서 일하거나 혼자서 공부를 해도 어, 뭔가 나한테 어떤 문제가 주어졌을 때 조금이라도 어려운 게 들어오면은 해결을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글링을 반드시 시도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수업을 하다가도 중간에 모른다 하면은 바로 물어보는 게 아니고 일단 검색 먼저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회사에 개발을, 개발자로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내가 딱 신입으로 들어갔는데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이런 큰 회사에 들어갔어요. 그럼 들어갔는데 이제 사수가 있을 거겠, 있겠죠. 그죠? 사수 또는 뭐 그 프로젝트를 같이 하는 뭐 팀장이나, 그죠? 팀들이 있을 거예요, 각자. 그래서 이제 모르는 거에 대해서 질문을 딱 해요, 서로가. 근데 이 A라는 사람이 이제 개념을 몰라서 검색을 좀 해보고 어떤 블로그나 어떤 그런 글들이 많이 있습니다. 링크가. 그런 걸 쭉 읽어보다가 어떤 블로그에서 한 요만큼은 이해가 되는데 한 요만큼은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질문할 때, 아, 제가 이런 거에 대해서 몰라서 검색을 해봤는데 한 요 정도 내용은 제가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요 아래 내용이 잘 이해가 안 된다. 그래서 링크랑 이제 그 링크랑 같이 이렇게 질문한 거죠. 그리고 이 B라는 사람은 그 모르는 그 상태에서 그냥 저 이거 잘 모르겠습니다라고 질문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답해주는 입장에 있는 그런 사람들도 어, 다 각자 본인의 할 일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를 들어가면은 다, 다 돈을 받고 일하는 거기 때문에 어, 서로가 할 일이 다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질문하면은 이 B- A라는 사람 기준으로 볼게요, 일단. A라는 사람 기준으로 보면은 이 블로그의 링크를 직접 들어가서 이 사람이 어, 이해가 된다라고 하는 부분은 제외시키고 안 되는 부분을 쭉 읽어보겠죠. 그리고 이거를 어, 좀 풀어서 설명을 하겠죠. 왜? 풀어서 설명해야 되는 이유는 이 글을 보고 이해를 안, 이해가 안 됐으니까. 그래서 좀 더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죠. 이렇게 해주겠죠. 뭐라고는 안 해요. 이미 검색 다 해보고 할 거 다 해봤으니까. 그, 그 와중에 모르는 게 있기 때문에 물어본 거예요. 그리고 요 사람한테 이제 질문을 딱 받았어요. 그러면은 보통 둘이 질문했을 때 보통은 되게 이렇게 들어와요. 검색해봤냐? 어, 이런 거부터 벌, 벌써 나한테 다시 질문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내가 질문을 하고 싶어서 문- 물어봤는데 반대로 나한테 물어본다는 거죠. 검색해봤냐? 뭐 알아봤냐? 찾아봤어? 그런 거 관련해서 안 찾아봤다 하면은 어, 되게 안 좋아할 겁니다. 대부분. 왜? 나도 할 게 많은데 내 시간을 써가면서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남을. 그러니까 팀원들을. 그러면은 이 사람이 뭘 모르는지 정확히 본인이 파악이 안 된 상태에서 물어보면은 이 사람이 뭘 모르는지까지 어, 이 사람은 파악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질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이렇게 딱 질문을 던지면은 표정이 진짜 안 좋겠죠. 그리고 서로 간에 이 두 사람을 바라보는 이 사람의 입장이 달라지겠죠. 벌써 좀 센스가 많이 떨어진다라는 거죠. 딱 봤을 때 여러분이 봤을 때 이제 여러분들 만약 요 질문을 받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어, 누군가 신입 개발자로 딱 왔을 때 두 사람이 질문하는데 이런 사람과 이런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벌써 생각하는 게 많이 달라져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질문은 반드시 어, 이 구글링을 거쳐야 돼요. 여기를 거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못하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어, 사람은 이제 머릿속으로 기억할 수 있는 게 한정적이에요. 그죠? 그거를 다 기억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우리는 로봇이 아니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어, 어떤 개념을 막 머릿속에 이- 뭐, 뭐 일부터 뭐 백, 많게는 뭐 천만까지는 머릿속에 다 기억하고 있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배우는 게 예를 들어 뭐 파이썬이 아니고 파이썬뿐만 아니라 뭐 C 배우고 뭐 자바 배우고 뭐 디비 배우고 뭐 서버 관련해서 배우고 이러면은 우리의 머릿속은 점점점 과부하가 올 거예요.
음. 그래서 어, 내가 어느 정도의 지식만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나머지는 다 어, 구글링. 그러니까 내가 머릿속에 들어있는 지식보다 이 구글링을 통해서 얻는 지식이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기본적으로 뭔가 어떤 개념은 알고 있어야 이걸 검색했을 때 내가 보고서 아, 이런 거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이런 기본 과정을 배우는 거겠죠. 이런 걸 안 듣고 이제 그냥 검색해보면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했지? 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구글을 해야 된다. 구글링을. 구글링 못하는 분들은 그냥 여기다가 이런 것도 치셔도 돼요. 구글링 하는 법. 이런 거 치면은 다 나와요. 어, 이런 것도 나옵니다. 팁 같은 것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음. 그래서 <clears throat> 반드시 이거를 하셔야 되는데 또 여기서 의문이 들 수가 있어요. 아, 나는 오늘 처음 배웠는데 어, 뭐 한 이틀, 삼 일차 배웠는데 구글링에서 봤더니 이게 제대로 된 내가 원하는 결과가 맞는지 아닌지 그런 또 이제 이걸 찾아봤더니 이렇게 열어봤는데 어, 아, 여기서 말하는 게 내가 원하는 게 맞나? 이런 고민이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무조건 해야 된다. 어, 무조건 해야 돼요. 무조건. 여기 보통 웬만하면은 다 나와 있어요. 그거를 찾아가는 것도 내 능력이죠. 그래서 보통은 구글링 할 때 처음에는 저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막 한글로 어떤 모르는 거를 검색해요. 근데 나중에는 이제 검색 자체도 영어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구글에다가 검색할 때 영어로 검색하는 거랑 한글로 검색하는 거랑 나오는 데이터의 양이 굉장히 차이가 많습니다. 실제로 저도 한글로만 하다가 안 나올 때는 영어로 검색까지 해본 경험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이 구글링 같은 경우는 하다 보면 많이 늘어요. 지금 당장은 어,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어, 이게 맞는 건지 아닌지 뭐 이제 좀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은 근데 이렇게 해도 상관없겠죠. 내가 모르는 개념이 있어요. 파이썬의 어떤 개념인데 그걸 가지고 검색을 해봤는데 어 이게 맞는지 아닌지, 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거는 뭐 이런 건데 그래서 이걸 이 내용을 가지고 구글에다가 딱 검색을 해봤어요. 근데 나오는 내용이 쭉 있고 블로그가 이렇게 몇 개 있어요. 내가 보기 편한 거. 그러면은 그거를 다 열어요, 여기다가. 다 열고 내가 읽기 편한 거, 보기 편한 거, 그런 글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거를 딱딱 열어놓고 안 된다, 이거 봐도 잘 모르겠다, 이거 맞는지 모르겠다 하는 거는 그런 거는 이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여기 들어와서 제가 어떤 개념에 대해서 몰라서 구글에다가 이렇게 검색을 해봤더니 어, 안에 블로그 같은 게 이렇게 쭉 몇 개 있어서 어, 이렇게 쭉 봤는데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다. 내가 원하는 걸 잘 찾아서 링크를 들어간지 모르겠다 하시는 거는 링크 몇 개 저한테 여기다가 던져놓고 이제 모르겠다라고 하는 거를 어, 질문했던, 그러니까 검색했던 내용 가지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거를 해석을 해서 어, 최대한 쉽게 이제 풀이를 해서 다시 답장을 드릴 겁니다. 어, 그거는 이렇게 활용하시는 겁니다. 이런 거는. 그리고 수업이 끝나고 나서 수업 중에는 뭐 질문을 하셔도 되겠지만은 어, 이제 집에 돌아가서겠죠. 그죠? 중요한 거는 집에 들어가서 혼자 할 때. 음. 혼자 하실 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파이썬 말고 다른 걸 공부하고 있어. 근데 어, 다른 거 공부하고 있는데 하다가 모른다 해도 여기 들어와서 물어봐도 돼요. 어떤 걸 공부하고 있는데 어, 여기서 왜 이렇게 하는지 이해가 안 돼요 라고 하면은 그것도 제가 바로 해석이 돼서 바로 이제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바로 해드릴 거고, 어, 저도 당연히 처음 보는 거면은 저도 당연히 또 검색을 해보고 찾아보면서 어, 최대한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아무튼 어, 요 카톡방은 이제 그런 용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질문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다라고 강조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진짜. 어, 이거 안 쓰는 사람은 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개발한다 하면은 무조건 이 구글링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거나 하실 때도 어, 떠한 오류가 이렇게 쭉 나올 겁니다. 오류 메시지가. 어, 이런 분들도 있어요. 오류 메시지 나오면은 아, 그러니까 문제 푸는 거 기준으로 할게요. 우리가 오늘 어떤 개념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걸 가지고 문제를 쭉 풀어보는데 어, 여기에 있는 내 옆에 있는 옆에 사람이 문제를 잘 풀어서 끝나서 다른 거 하고 있어. 근데 나는 아직도 문제를 풀고 있어. 근데 사실 문제를 푼 것보다 중요한 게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이해하고 어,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나와서 풀었다라는 게 중요해요. 그냥 실행했을 때 원하는 출력의 결과가 잘 나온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어, 그래서 문제를 다 막 잘 풀었다고 옆에 사람 잘 풀었다고 괜히 아, 나는 왜 못 풀지, 나는 좀 아직 부족한가, 이런 생각 전혀 하실 필요 없어요. 어, 그런 거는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에러를 좀 많이 만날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하시다가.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 봐요. 에러 나오면은 당연한 거다. 그냥 어, 나올 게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제일 편해요. 그리고 에러를 나오면은 일단 먼저 해석을 먼저 쭉 하시면 돼요. 해석을 쭉 하시고 해석하다가 안 돼? 영어라서 내가 해석이 어려워? 바로 번역기 돌리면 돼요. 여기다가. 어, 번역기 여기.
번역기 있죠? 여기다가 그대로 에러 메시지 갖다가 붙여놓고 해석하면은 뭐 원하는 해석의 결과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이상한 말을 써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도 내가 아예 해석을 못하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일부분이라도 해석이 된다라고 하면은 다 해봐야 되는 거겠죠? 왜 도대체 뭐 때문에 안 되는가? 이거를 먼저 알아야지 해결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나는 다 된다고 생각해서 문제를 풀어놨는데 어, 그게 안 되는 건 어떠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니까 그 문제가 뭔지를 파악을 해야겠죠? 그럴 때 이용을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도와줄 거 많아요. 번역기도 있고 구글 통해서 어, 검색하면 많이 나오니까 개념에 대해서. 그래서 어, 많이 이용을 하셔야 된다. 이거 이용을 안 하면 나중에 굉장히 힘들어진다. 진짜로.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보고 학교에 다니는 것처럼 매일매일 보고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어, 조금 괜찮겠죠. 지금 상황보다. 근데 우리는 두 달이라는 시간이고 어, 말이 두 달이지 한 달에 십 일씩 해서 총 이십 일을 같이 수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구글링은 웬만하면은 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이렇게 말을 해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이거 구글링 그렇게 하셔야 된다라는 거. 음. 아, 자, 그리고 하나 더. 자, 이제 제가 이 수업이 딱 이십 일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 수업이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한테 뭔가 하나라도 남아 있어야겠죠. 그죠? 왜? 그래야지 우리가 이 수업을 들은 이유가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 수업에 들어서 남는다라고 하는 거는 어, 내 머릿속에 어떠한 걸 딱 배워서 머릿속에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어, 어떤 결과로 뭔가 내가 볼 수 있게 남아 있어야 돼요. 이 수업에 뭐 했지? 내가 이거 공부하면서 어떤 거 했지? 이런 거. 개념 같은 것도 많이 배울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와중에 뭐 문제가 있을 거고, 그죠? 근데 이런 것들이 우리 머릿속에 영원히 남아 있을까요? 절대 안 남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 어떠한 특정한 곳에 저장을 많이 해놔야 돼요. 그 말은 뭐냐? 자, 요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벨로그라는 거 한번 들어가 보세요. 벨로그. 구글 검색에 벨로그 한번 쳐보세요. 벨로그라고 있어요. 벨로그를 치시고 요거를 들어와 보세요. 로그인이 또 되어 있네요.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분들도 다, 어, 뭐 본인 보려고 올려놓은 분들도 있을 거고요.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활용하냐? 일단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에, 어, 요거 고양이 마크는 GitHub라고 생각하면 돼요. 검, 어, 하얀색 바탕에 검정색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는 GitHub. 요거는 이제 구글. 뭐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요걸 눌러서 하시면은 들어올 수가 있어요. 들어오실 수가 있고, 음.
자, 안 되시는 분들 없죠? <coughs> 그래서 여기서 어, 새글 작성이라고 들어가 볼게요. 새글 작성이 있고 여기에 제목 입력하시고, 제목은 이제 이것도 처음 써보시는 분들은 어, 뭐 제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뭐 수정하면 되니까 제목 같은 경우는 어, 여기다가 뭐 제목 쓰시고, 요 태그는 뭐 인스타그램 태그 이런 거랑 비슷해요. 그래서 태그 써주시고 여기다가 오, 우리가 오늘 배웠던 내용에 대해서 쭉 정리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수업은 이제 이십 일, 실제저, 실제로 우리가 이제 이렇게 강의장에서 만날 수 있는 시간은 이십 일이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에 글을 적어야 되는 거는 두 달 동안 매일매일 하루에 하나씩, 매일매일 하루에 하나씩이라고 하면은 어, 아, 하루에 하나 왜 못해? 할 수 있지라고 할 수 있지만은 어, 또 이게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하루에 하나? 아, 쓸 게 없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쓸 거는 만들려고 하면은 어, 많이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올려놓으라는 거는 파이썬 수업에 있어서 배운 것뿐만 아니라 그 외에 개인적으로 공부하는 모든 것을 여기다 올려놓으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어. 그리고 여기에 올려놓을 때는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배운 거 가지고 정리하려고 해. 근데 정리하려고 봤더니 정리를 어떻게 될지 몰라서 관련 내용을 한번 여기다 검색을 쭉 해보는 거죠. 그래서 어떤 블로그 보고 아, 이 내용이구나 하고서 여기다가 쭉 옮겨 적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이렇게 하고 출간하기가 누르면은 글이 하나 올라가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 올라가는 모든 내용은 내가 백 퍼센트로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된 내용을 가지고 여기다가 쭉 적어 놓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왜? 나중에 여기 들어와서 봐도 이해 안 될 테니까. 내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이해한 상태에서 요 안에다가 그 이해한 내용을 딱 적어 놔야 돼요. 그래서 제목이 있는 거고, 네, 어떤 글인지, 어떤 내용의 글인지. 그래서 여기에 올라갈, 여기에 올리실 때는 반드시 내가 이해한 내용 그대로. 그래야지 내가 이 수업 끝나고 한 두 달 뒤에 와서 봐도 아, 그때 이거 했지. 나는 그런 느낌일 테니까. 대충 적어 놓으면은 나중에 와서 봤을 때 어, 내가 이때 왜 이렇게 정리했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올릴 때는 그냥 아무렇게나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올리는 게 아니고 반드시 이해한 내용 가지고 올려놔야 돼요. 어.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올릴 때. 그냥 올린다라고 해서 아, 하루에 그냥 아, 이거 뭐 일기, 일기 쓸 때 막 귀찮아가지고 대충 적는 것처럼 올리시는 게 아니고 정확한 내용을 여기다가 잘 적어놔야 된다라는 거죠.
이제 앞으로 수업하면서 제가 말하겠지만은 어, 이제 여기에 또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 적, 요 오른쪽에 요거, 요거 이제 꺽쇠 표시된 거 양옆으로 요거 누르면 요 안에 코드 또 입력할 수 있- 있는 게 있는데, 이런 거는 뭐 여기다가 하고 여기다가 이제 그냥 적으면은 이제 이걸 뺀 상태에서 한번 적어볼게요. 요거랑 요거랑 보시면 다르죠, 그죠? 화면이. 다시 한번 요거랑 요거랑 보시면 다르죠? 보시는 게 다를 거예요. 그래서 코드를 적을 때는 이렇게 요거 딱 눌러놓고 안에다가 코드 적고 우리가 한 거, 그 다음에 여기 요걸 이제 일 숫자 일 옆에 있는 backtick이라고 하는 건데요. 요걸 세 번 감싸서 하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다가 내가 공부하고 있는 언어, 내가 작성한 코드는 어떤 언어인지, 파이썬이니까 파이썬 적어주시면 여기가 바뀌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하는 거 조금만 검색하면 다 나와요. 이런 것도 벨로그에다가 뭐 파이썬 코드 넣는 거 라고 하면은 누군가가 올려놨겠죠. 어. 그렇게 올려놓은 사람들도 뭐 다른 사람들 보라고 올려놓거나 혹은 내가 안 까먹고 기억하려고 올려놓은 거예요. 그냥. 어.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일기 쓰듯이 하루에 공부했던 내용을 매일매일 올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벨로그의 활용도는 어, 이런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